하나님 오늘도 귀한 아침 하루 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을 충만하게 하려주시옵소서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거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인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감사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겠습니다 아멘. 에스터 1장 이 일은 아우셀 왕때 있었던 일이니 아우셀 왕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 아우셀 왕이 수상궁에서 즉위하고왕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푸니파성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그 180일 동안에 배여원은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협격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수산에 있는 귀청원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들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귀장을 자색하는 배줄로 대리석 기둥은 고리에 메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유더라 <laughs> <laughs> 왕우와시대도 아우셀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해 잔치를 베풉니라제치들의 왕이 주용이 일어나서 어전 대시에 무흐만과 비스타와 하르보나와 빅타와 아박타와 세덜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우와시대를 청하여 왕우의 관을 정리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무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포기에좋음이다 그러나 왕후와 시때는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에 불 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라는 현재들에게 묻되 왕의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 일곱 지방관 곧 가레스나와 세딜과 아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무무가니라 왕우아스티가내시가 전한 아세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귤에 들어가면 어떻게 처치할까 무무가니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였대왕우아스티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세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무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 쇠로 왕이 명령하여 왕와스티를 청하해도 오지 아니하였다는 왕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지, 오늘이라도 바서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지인데, 와스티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낼 때, 바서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올게 여긴 자. 왕이 무무강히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이자. 그 후에 아하세로 왕의 노가 그 침에 와스디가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래되 왕은 왕을 위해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헤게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쳐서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토성 수산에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게라. 그는 베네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다. 전에 바벨론 왕 느고덴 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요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 모르드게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아다사 고데스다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름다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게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laughs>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됨에 천녀들이 도성산에 수 많이 모여 해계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서 공녀를 주관하는 해계의 수하에 속하니 해계가 이 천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고추며 또 왕궁에서 의해주는 일곱 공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공녀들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교를 말하지 아니니 이는 모르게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모르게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례하며 에스더의 안부가 어떻게 될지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슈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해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해야 돼. 여섯 달은 모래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갈 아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한 내시 사스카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게의 삼촌 아비에리 딸곧 모르드게가 자기의 딸같이 양이 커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궁녀를 주관한 내시의 해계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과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세로 왕의 제7년1 0월곧대비 월에 데벳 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시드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고 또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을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게가 대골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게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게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디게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빛당과 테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시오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디게가 알고 왕후 에스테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디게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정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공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3장 그 후에 아그 후에 아 왕의 아각 사람 함무다 대아들 하만의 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두게는 꼬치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두게에게 이르되 어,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두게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이임을알렸더니 그들이 모든일 일이 찌찌되보보하나 하하, 하에전하하였라라